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기아입니다. 오늘 뭐 주가는 얼추 보합인데 지금 기아는 요 하단 라인 11만 2천원 라인 요 구간을 버텨주는 게 여전히 중요한 상황이고요. 지금은 기아한테 막 그렇게 엄청 유리한 턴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코스닥이 반등을 야금야금 이제는 좀 보여줘야 될 때가 됐다라는 거죠. 실적 시즌 끝나면서 이제 마무리거든요. 이번 주가 끝이기 때문에 끝난과 동시에 코스닥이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고, 아무래도 실적 시즌에 바이오나 2차전지가 움직임을 가져가기가 힘들었다 보니까 실적이 안 좋아서 이제는 코스피는 좀 기다려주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봐요. 얘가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는 것 같진 않거든요. 지금 2700을 딱히 뭐 위협을 안 하고 있지만 여기까지는 몬봉이 나와도 크게 상관은 없죠. 코스닥은 못해도 900까지는 올라가야 지금 코스피의 현재 위치 요 구간이랑 키 맞추기가 얼추 될 거기 때문에 삼전도 오늘 하이닉스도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았고, 그나마 이제 2차전지 애들 양봉을 살짝살짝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시장을 끌어올리지는 못하는 그 구도니까, 삼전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워낙 또 크다 보니까 아마 한 다음 주 초까지는 코스피는 약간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가가 좀 뜬다라고 해도 시가 강세를 막 이런 자리에서 무리하게 뛰어가지고 먼저 이제 막 랠리를 보이진 않을 것 같고요. 이게 앞 구간에도 똑같이 나왔던 패턴이거든요. 1분기 때도. 1분기 때도 코스닥이 늦게 올라왔죠. 네, 이 구간에서 코스닥도 뭐 시가 띄우고 막 이랬던 날은 있지만 결국에는 뒷구간에 조정을 이제 더 많이 주고 코스닥이 올라올 수 있는 시간을 줬습니다. 네, 조정도 세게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기아는 가격 라인만 유지해주면 되거든요. 현대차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차도 가격 라인 막아주고 있죠. 제가 현대차는 24만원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관점 자체를 우리가 바꿀 필요도 없고, 하단으로 23만 5천원 요 구간이 차트상 중요한 하단 라인 지지 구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23만 5천원 찍고 반등, 아직까지 이 반등이 뭐 전고점 돌파를 위한 반등이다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고, 그나마 이제 좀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삼전 하이닉스가 지수를 조금씩 밀 때, 그럴 때 한 1%, 2%짜리 양봉은 야금야금 보여줘도 나쁘지 않죠. 그렇다고 코스피가 막 올라가진 않을 거니까. 기아는 현대차 흐름을 거의 그냥 유지하고 있다, 이 정도로 보고, 당분간은 코스닥 쪽에 있는 종목들을 좀 적극적으로 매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주가가 안 움직이고 하면은 지루한 거는 뭐 다 똑같은 거고, 뭐 지루하다라고 해가지고 내가 그냥 지루한 거 참고 기다리는 것만 하면은 결과가 없잖아요. 네. 지금 코스피는 먼저 올라와 있고 코스닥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그때그때 좀 강세가 나오는 그 시장에 따라서 대응을 하면은 뭐 매매하기 어려운 시장입니까? 아니죠. 특히 이제 코스닥이 올라온다? 그럼 매매 난이도는 더 내려갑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활용하면서 좀 지루할 수 있는 구간을 버텨주면은 된다. 외국인도 포지션 안 잡잖아요. 오늘 같은 날 힘 다 빼버리죠. 그렇다고 매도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기관 쪽에 매도가 나왔지만 주가에 크게 영향을 주는 수준은 아니었고, 외국인 매도만 대량으로 나오거나 하지 않으면은 기아는 주가 자체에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 관점 그대로 유지합니다. 우리가 관점 바꿀 만한 구간은 아니고, 기아가 어쨌든 탄력을 좀 더 보여주려면 11만 6천원, 7천원 라인, 네, 요 구간이죠. 네, 여기까지 종가를 올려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래야 다시 한번 앞에 만들어진 요 전고점, 그리고 추세를 올린다라고 하면은 전고점까지 간 다음에 이런 흐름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조정을 다시 한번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고 봐야겠죠. 시장은 견조합니다. 시장도 견조하고 우상향의 흐름도 코스닥도 일단 유지를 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강세가 나오는 쪽에서 매매 열심히 하고 또 수익 내고 기아 반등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장에 좀 주도 역할을 하는 대형주들은 굳이 매도 관점을 막 강하게 적용시킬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립니다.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기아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 종목들로 같이 매매할 수 있습니다. 오셔서 저희 종목들도 같이 매매하시고 또 수익, 내가 수익 내고 싶은데 시장 좋은 것 같은데 뭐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저희 걸로 해보시면 돼요. 한 주 동안 진행하니까 또 기분 좋게 수익 만들어 나가시는 것 권해드리겠습니다. 목요일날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